여기 카드에 인적사항 적어주시면 되고. 저, 잠깐만요. 이름 맞게 쓰시는 거예요? 거짓말! 걔 이름이 초롱이? 나랑 똑같은 이름이라고? 엄마가 내 이름을 이렇게 지어놔서 그래. 아, 다른 애들 멀쩡하게 초이 초롱이라고 지어놓고 왜 나만 초롱이야? 라이프 플랜을 고려했어야지. 이 나이에 이런 강아지 같은 이름이 뭐냐고! 지나치게 귀엽잖아. 짜증나게! 아, 나 이름 바꿀래. 당신 걱정이 많이 되겠죠. 나도 당신 걱정이 되는데 복희 마음을 오죽하겠어요. 실은 복희가 수술을 하게 될지도 모르나 봐요. 순간 그녀의 팔다리를 주물러주는 손끝으로 확실히 다른 낯선 떨림이 느껴졌다.
권연희 성우는 케이비에스 무대 별은 우리 가슴에 초롱하게 복수하라, 라디오 극장 단순한 진심 등에서 섬세하면서도 다채로운 일상의 연기를 보여주었습니다.
동대문 역사문화공원역 이 번 출구는 전에 와본 적이 있어 찾는 게 어렵지 않았다. 판매자가 소년? 그늘진 나무 벤치에 키 작은 소년이 배낭을 메고 앉아 있었다.
저기 혹시 중고마켓이신가요? 어, 어, 저, 저, 저예요, 정아인. 햇님 공부방에 다녔던 기억 안 나세요? 아, 선생님한테 다시 뵈고 싶었는데 어, 잘 됐어요. 꼭 갈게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팔월인 찾아드리지 못해도 쌤 책은 제가 한 번 더 필사해드릴게요. 걱정시키고 싶지 않아서 처음 만난 여자를 집 앞까지 데려와? 너도 내 말 안 믿었잖아. 지금도 안 믿고. 아니야?
엄마, 난 그런 줄도 모르고 우상처럼 따랐으니.
낄 자리가 아닌 곳에 뻔뻔하게 앉아있는 사람은 당신이지. 침묵의 바다는 내가 쓴 거니까. 내 작품이잖아.
김사라 성우는 케이비에스 무대 라이팅게이, 라디오 문학관 룸을 통해서 다양한 감정의 변화를 입체적이고 생동감 있게 풀어냈습니다.
칸막이 뒤에서 움직이고 있는 사람의 옆모습이 보인다. 조급한 느낌, 나쁜 분위기가 느껴져서 나는 도망치고 싶다. 하지만 이미 늦었다.
어떻게 그 말을 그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뱉으세요? 염치도 없으세요? 어머님이 내 마음 돌려놓으라든가요? 친히 오셔서 이혼해라 판결 내리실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 왜요? 내 아들이 잘못했다, 미안하다, 사과하러 오신 줄 알았다고요. 바람핀 잘난 아들 짐 싸드릴 테니까 당장 가져가시라고요.
현성이가 새 신발을 신고 왔다. 아버지랑 같이 인터넷 쇼핑몰을 둘러보며 골랐고 자기는 삼 학년 치고는 발이 작아서 치수를 정할 때 좀 고민했고 지난주에 주문했는데 어제야 도착했기 때문에 오늘 처음 신었으며 이걸 신었더니 잘 뛰어지는 것 같았고 그런데 생각만큼 그렇게 잘 되지는 않았다고 했다. 그래, 우리 일단 신발을 벗고 들어갈까?
신소윤 성우는 케이비에스 무대 내가 낳은 정성, 케이비에스 오디오북 최고의 클립 어린이라는 세계 등에서 세심하고 편안한 내레이션과 몰입도 있는 연기를 선보였습니다.
세 분의 후보 중에 누가 이천이십이 년을 가장 행복하게 마무리할지 여러분들 모두 궁금하시죠? 아, 그 답이 이 봉투에 들어있습니다. 이천이십이 영광의 주인공 지금 발표하겠습니다. 한 가지 분명한 건 세 분 모두 매력적인 목소리와 정말 멋진 연기를 보여주셨습니다. 이천이십이 KBS 라디오 연기대상 최우수 여자 연기상 수상자는 권연희 성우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수상 소감 들어볼까요? 네, 마이크 좀 가까이 다가와 주시기 바랍니다.
아, <laughs> 이럴 줄 알았으면은 성우 김대중 씨 오라 그럴 걸. <laughs> 네, 저도 제가 탈 줄은 어, 성우로서 너무 부족한 점이 많은 사람인데 이렇게 귀하고 큰 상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음, 이렇게 같이 연기한 우리 성우 선생님들, 그리고 피디님들, 그리고 우리 후배들, 동기들 다 모두 덕분이라고 생각하고요. 음, 저는 라디오 드라마, 우리 케이비에스 라디오 드라마를 통해서 정말 많이 배우고 그리고 마이크 앞에 연기하러 설 때마다 참 행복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 행복을 알아주셔서 저한테 상을 주신 것 같아요. 어, 우리 케이비에스 라디오 드라마 참 내용도 좋고, 예, 앞으로도 우리 성우의 든든한 버팀목이자 미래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감사하고요. 또 우리 사랑하는 제 인생의 동료 성우 김대중 씨, 그리고 <laughs> 예, 제 두 딸 지아 유나에게도 이 영광 돌립니다. 감사합니다.